앞에서 세 가지 간단한 모양의 회전관성 구하는 것을 했죠. 연속체인 경우에는 회전관성을 적분으로 구했습니다. 우리 다른 모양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지난 시간에 본 것을 다시 한번 보면 막대기의 경우에 한쪽 끝을 회전축으로 하면 얼마였습니까? 회전관성이 3분의 1이 붙었죠. ml제곱. 회전관성은 항상 질량 곱하기 거리의 제곱이니까 항상 ml제곱 이런 형태로 나와야 되죠. 자, 반지 모양이라고 하면 이때는 질량이 전부 다 같은 거리에 있으므로 반지의 회전관성은 중심축을 할 때, 중심을 지난 축을 할 때 mr제곱이었습니다. 그리고 원판 모양일 때는 어땠습니까? 원판 모양일 때는 중심을 지나는 회전축에 대해서는 앞에 계수가 무엇이 붙었습니까? 네, 2분의 1이 붙었죠. 그러면 또 다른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질량이 구 표면에만 분포되어 있을 때, 그래서 질량 large M이 균일하게 어디에? 반지름이 large R인 구 껍질 표면에만 분포되어 있을 때 회전관성을 구하는데, 그때 회전축은 무엇으로 하냐면 역시 구의 중심을 지나는 그런 회전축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질량은 여기 어디 있냐면 껍질에만 있습니다. 그러면 맨 먼저 이제 뭘 구해야 되겠습니까? 네, 밀도 구해야 되죠. 무슨 밀도? 네, 여기서도 표면에만 되어 있으니까 면밀도를 구해야 되겠습니다. 면밀도는 어떻게 구합니까? 시그마는 전체 질량을 무엇입니까? 구표면의 넓이로 나누겠어요. 반지름이 R인 구표면의 넓이는 4파이 R제곱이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이걸 나눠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걸 이용하면 좋겠어요. 자, 여기서는 무엇을 이용하면 좋겠습니까? 반지를 이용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반지 모양의 회전관성을 우리가 알고 있죠. 그래서 이 반지 모양의 질량을 먼저 구하면 되겠어요. 이 반지 모양의 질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반지 모양의 넓이를 먼저 구해야죠. 그래서 밀도에다 넓이 곱하면 되죠. 그러면 이 반지 모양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거냐면 중심, 반지름은 R이고 그 다음에 어디냐면 Z축에서부터의 각, 이게 세타입니다. 세타인데 얼만큼 내려와요? T세타만큼 이렇게 내려오겠어요. 그러면 이 부분의 넓이는 어떻게 되냐? 이럴 때 폭이 미분이면 한쪽 끝의 길이에다가 미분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 한쪽 끝의 길이는 뭐냐면 이 x는 여기서부터 이 r 그러면 이게 세타면 x, 요 x는 r 사인 세타입니다. 그리고 이것으로 원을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원을 그리면 2파이 x고 그 다음에 두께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두께는 요 옆부분인데 요 옆부분 뭐냐면 r d 세타가 됩니다. 여기 반지름이 r이고 d 세타니까 r d 세타가 되겠어요. 그래서 넓이는 어떻게 되냐? 2파이 x에다가 r d 세타를 곱하는 것이 넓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질량은 바로 여기다가 ds를 곱하면 되죠. 자, 그러면 구껍질의 회전관성은 어떻게 되냐면 이때 이 dm은 전부 다 x만큼의 거리가 있으니까 x제곱 이렇게 곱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적분하면 되죠. 네, 그래서 x제곱 dm을 적분하면 되는데 여기 있는 거 아까 이걸 다 다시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네, 이렇게 했는데 x제곱 dm에다가 이걸 다 세타로 표시해야 되겠습니다. 세타에 대해서 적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x를 먼저 대입하고 x 먼저 대입한 게 아니라 dm을 먼저 했네요. dm을 먼저 하면 시그마 2파이 x r d 세타 이렇게 되니까 x에 대해서 3승이 됐습니다. X에 대해서 3승이고 나머지는 전부 상수니까 앞으로 뺐어요. 근데 x는 뭐냐면 r sin 세타지요. 그래서 r 3승 다시 앞으로 나왔으니까 r 4승이 됐습니다. 그리고 sin 3승 d 세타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적분합니까? 제로에서부터 파이까지 적분을 해야 되겠어요. 자, 이 적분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sin 3승 세타 d 세타는 요 sin 세타만 앞으로 빼면 d 코사인 세타가 마이너스 sin 세타죠. 그걸 이용합니다. 그리고 앞에 sin 제곱 세타 남은 것은 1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할 것 같으면 이건 코사인 세타에 대한 적분이 되겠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건 그냥 코사인 세타가 되고 코사인 제곱 세타를 적분한 것은 3분의 코사인 3승 세타가 되지요. 이것을 제로에서부터 파이까지 적분하면 그 답은 3분의 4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 적분에다가 3분의 4를 대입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대입했더니 어떻게 됩니까? 여기다 다 대입했습니다. 그랬더니 뭐가 되냐면 3분의 2 mr 제곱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구 껍질인 경우에 구의 중심을 지나는 회전축에 대한 회전관성은 3분의 2 mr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뭐가 남았습니까? 이제 네, 구의 질량이 꽉 차 있는 경우. 자, 속이 찬 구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라는 것은 이 질량을 나누는데 질량을 나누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방법 하나는 뭐냐면 구를 갖다가 이렇게 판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러면 우리 뭘 합니까? 원판의 회전관성 아니까 그렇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방법이 되겠어요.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질량 M이 반지름이 R인 구에 꽉 찼어요. 그러면 자, 이런 모양입니다. 그래서 여기 중심을 지나는 이런 회전축에 대해서 구할 때 이때 먼저 무엇을 구해야 되겠습니까? 밀도 구합니다. 이번에는 이제 구 전체 분포되어 있으니까 이것의 밀도는 뭐가 되냐면 밀도 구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자른다 그랬어요. 이렇게 판으로 자르겠어요. 판은 어떻게 생겼냐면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Z이고 두께는 얼마예요? DZ인 이런 판입니다. 자, 이걸 하기 위해서는 먼저 밀도를 구해야 되는데 구의 부피 밀도는 어떻게 돼요? 전체 질량을 구의 부피로 나누면 되겠어요. 반지름이 R인 구의 부피는 3분의 4파이 R 3승이니까 나눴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번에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저것의 부피를 구해야 되겠죠. 저 원판 모양의 부피를 구해야 되겠어요. 이 원판 모양의 부피는 어떻게 구합니까? 이때는 두께가 미분이면 한쪽 면의 넓이에다가 두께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한쪽 면의 넓이는 뭐겠어요? 한쪽 면이 x라고 하면 파이 x제곱이 넓이죠. 그 다음에 두께는 얼마예요? dz죠. 네, 그런데 이 x는 z로 표현하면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r제곱 빼기 z제곱이 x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다 집어넣을 것 같으면, 네, 원판 부분의 질량은 로 dv인데 dv는 파이 x제곱 dz 이렇게 됐죠. 그래서 파이 x제곱 dz인데 x제곱은 r제곱 빼기 z제곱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 뭘 아냐면 이런 원판 부분의 회전관성은 앞에 뭐가 붙는다 그랬어요? 2분의 1 붙는다 그랬죠. 네, 그래서 2분의 1 x제곱 dm, ml제곱이죠. 그래서 2분의 1 x제곱 dm이 저 작은 원판 부분의 회전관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적분할 일만 남았습니다. 이 적분은 좀 복잡한 것 같아요. 여기다 다 집어넣으니까 x의 4승이 나왔죠. 근데 x의 제곱은 뭐예요? r제곱 빼기 z제곱이니까 z에 대해 적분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제곱한 거를 다 펼칠 것 같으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제곱이 빠졌네요. 제곱한 걸 다 펼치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z에 대한 건, 자, 첫 번째는 z가 없고 두 번째는 z의 제곱, 세 번째는 z의 4승이니까 이걸 적분하면 뭐가 됩니까? Z가 되고 z의 3승이 되고 z의 5승이 되죠. 이것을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r에서부터 r까지 적분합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여기 있는 숫자들이 쭉 나오는데 다 더하니까 뭐가 되냐면, 다 더하니까 저거 다 더하면 15분의 16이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숫자까지 다 곱하면 결과적으로 뭐가 나오냐면 5분의 2 mr제곱이 나옵니다. 그래서 속이 꽉 찬 구의 경우에는 그때는 mr제곱하고 맨 앞에 뭐가 나옵니까? 5분의 2가 나옵니다. 또 다른 방법도 있어요. 이건 어떻게 하냐? 두 번째 방법인데 이번엔 어떻게 하냐면 이 구를 원판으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구 껍질로 나누겠습니다. 이렇게 구 껍질로 나누. 그러면 구 껍질에 대해서도 우리가 회전관성 알고 있죠. 그걸 이용하겠어요. 그러면 어떤 구 껍질이냐면 반지름이 small r이고 두께가 dr인 그런 구 껍질로 나누겠어요. 부피 밀도는 똑같죠. 그러면 이 구 껍질의 부피는 무엇입니까? 이것도 한 두께가 미분이니까 한쪽 면의 넓이에다가 dr을 곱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부피는 어떻게, 한쪽 면의 넓이는 4파이 r 제곱이죠. 여기다 그냥 dr만 곱하면 되겠어요. 이게 이제 구껍질의 부피가 됩니다. 그러면 dm은 아까 한 것처럼 로 dv가 됩니다. 그래서 dm을 구할 것 같으면 적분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구 껍질의 회전관성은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3분의 2가 붙었었죠. 그래서 3분의 2 r제곱 dm을 이용합니다. 그래서 다 적분하면 어떻게 되냐면, 네, 아까보다 훨씬 간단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다 해봤더니 뭐가 되냐면 r제곱, r제곱해서 r4승이 나왔어요. 그래서 r4승에 대한 걸 적분하면 되겠습니다. r4승을 적분하니까 5분의 R5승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여기다가 로를 대입합니다. 로 대입하면 결과적으로 뭐가 나오냐면 아까 구한 것과 같은 답이 물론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속이 찬 구는 두 가지 방법으로 했는데 똑같은 5분의 2 mr제곱이 나왔습니다. 두 방법 중에서 어떤 것이 더 간단합니까? 네, 그냥 개념적으로는 판으로 나누는 게 더 간단해 보이는데 판으로 나눈 것보다 구 껍질로 한 것이 어떻습니까? 적분이 훨씬 더 간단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지요. 어찌됐든 간에 속이 찬 구의 회전관성은 5분의 2 mr제곱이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 회전관성이 무엇의 이름이냐면 사실은 이거였습니다. 병진운동에서는 무엇을 대표했냐면 질량이 관성을 대표했죠. 그래서 F는 MA에서 M, 질량이 사실은 뭐였냐면 관성이었다. 이거 병진운동의 관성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 회전운동을 하면 그대로 번역을 했었습니다. 회전운동하면 이 회전관성, 이건 회전운동에서의 관성, 그러니까 마치 저기에서 질량을 대표하는 것 같았죠. 그래서 회전운동의 운동방정식은 M자리에 I를 쓴 것을 이거를 회전관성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래서 우리말로 하면 자, 질량은 병진운동의 관성인데 이것은 회전운동의 관성이니까 I를 회전운동, 회전관성이다 이렇게 부르는 게 그럴듯한데 영어로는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냐면 이렇게 부릅니다. 이 회전관성을 영어로는 moment of inertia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관성의 모먼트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 회전관성을 책에 따라서는 뭐라고 부르는 책도 있냐면 관성 모멘트라고 부르는 책도 있습니다. 회전운동에서 관성 모멘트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회전관성과 똑같은 말이고 영어로는 둘 다 moment of inertia를 얘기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구한 회전관성을 전부 정리해 볼 것 같으면 이렇게 됩니다. 막대기는 뭐였습니까? 3분의 ml제곱. 그 다음에 반지는 뭐였습니까? mr제곱. 그 다음에 뭡니까? 원판. 원판 어떻게 됐습니까? 2분의 1 mr제곱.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습니까? 네, 구껍질. 구껍질은 3분의 2 mr제곱. 속이 찬 구 어떻게 됐습니까? 속이 찬 구는 5분의 2 mr제곱. 그래서 이렇게 모양에 따라서 우리 회전관성을 이제 충분히 외울 수 있겠죠. 단 회전축은 어떻습니까? 이런 경우는 전부 다 질량 중심을 지나는 거, 그 다음에 막대기 경우는 맨 한쪽 끝인 경우 이렇게 우리가 했었죠. 그래서 이거 우리가 적분으로 구했지만 우리가 앞으로 회전관성을 많이 다루면 어떤 모양의 회전관성은 무엇이다 라고 하는 것은 금방 생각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